자, 예, 제가 두 번째로 준비한 책은 프리다, 스타일 아이콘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프리다라고 하는 작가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 프리다에 대해서, 이 화가의 작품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그렇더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그린 그림을 보면 아, 어디서 본 그림인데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주 개성적인 그림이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서도 여기저기서 많이 볼 수 있었던 그림이기도 합니다. 이 프리다라고 하는 화가도 이 멕시코의 화가인데요. 이 화가도 말 그대로 어떤 그 인간 승리한 표본입니다. 이 프리다 같은 경우는 어, 어렸을 때부터 소아마비를 앓아서 한쪽 다리가 좀 이렇게 좀 부실했어요. 그래서 한쪽 다리를 저는 그런, 이렇게 절뚝거리면서 다니는 그런 소녀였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한쪽 다리에 양말을 굉장히 여러 겹을 신고 좀 굽이 높은 신발을 신는다던가 하는 방식으로 해서 자신의 이제 이를테면 한계라던가 약점을 극복하면서 이제 아주 즐거운 아주 그 이제 눈길을 끄는 학창 시절을 보냈죠. 그리고 어, 아주 심각한 사고를 당합니다. 네. 그 이십 대 후반에, 십 대 후반에 아주 심각한 사고를 당해서 온몸의 뼈가 부서지는 거의 살아나는 게 기적적인 그런 사고를 당하게 돼요. 그래서 평생에 걸쳐서 그때 그 있었던 사고 때문에 평생에 걸쳐서 아주 불편한 몸으로 살아가게 되는데요. 그 프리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훌륭한 화가가 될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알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얘기가 되고 있는데, 제가 이 책을 골라온 이유는 뭐냐면, 그 프리다의 이 극복을 단순히 위대한 화가가 되었다라고 하는 면을 찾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일상생활에서, 그러니까 프리다가 일상생활에서 자신의 패션들을 어떻게 패션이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직조해 나갔는가라고 하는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프리다가 사실 그 위대한 화가가 된 것은 이 프리다의 사고나 프리다의 그 신체적인 한계와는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감각을 가진 사람이었던 거죠. 그런 재능을 가진 사람이었던 거고요. 그렇지만 어, 그런 어떤 자기의 한계를 가진 사람이 어떻게 일상을 영위할 것인가 하는 문제는 또 약간 다른 문제거든요. 저는 사실은 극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면 바로 그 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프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난 아픈 사람이니까 라면서 그냥 안주할 것인지, 아니면 그것을 자신의 개성으로 이제 받아들이고 그것을 뭐 이를테면 좀 꽃피우기 위해서, 혹은 굉장히 이를테면 자신의, 어, 자신의 한계들을 좀 이를테면 그 장점이나 개성으로 이제 발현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한 그 지점이 어떻게 보면 진정한 극복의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책은 그런 면에서 이제 프리다를 이제 살펴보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네. 아, 이 책은 사실은 일러스트가 되게 중심이 되는 책이라서 글 자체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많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어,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재밌어 할 만한 구절들을 찾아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역을 하는 동안 몸 여기저기가 아팠다. 오랜 시간 앉아있으려니 허리가 끊어지고 골반이 틀어질 듯 했고 통증으로 손가락 마디의 존재를 시시각각 느꼈으며 종일 모니터를 응시하는 탓에 안구가 자갈처럼 안와에서 덜그럭거렸다. 특별히 병을 앓는 것도 아니고 어딘가 다친 것도 아니었다. 일을 하면서 불편하고 일상생활을 하면서 신경 쓰이는 딱 그 정도였다. 그런데도 몸 여기저기 통증은 나를 지치게 했다. 수시로 불안했고 때때로 우울해졌다. 고작 그 정도로. 프리다 칼로라는 화가를 알게 된 계기는 부서진 기둥이라는 작품이었다. 늪인지 사막인지 모를 어두운 벌판, 벌거벗은 상반신, 죄어있는 몸 여기저기 박힌 크고 작은 못들, 점점이 흩뿌려진 눈물, 척추가 있어야 할 자리에 세워진 금세라도 무너질 듯한 기둥 하나. 처음 그 그림을 마주한 단 몇 초의 찰나, 기둥이 소총으로 보였다. 몸에 내장되어 언제든 마음만 먹으면 방아쇠를 당길 수 있는 총알 한 자루. 턱 아래를 겨누어 뇌를 뚫고 두개골을 관통할, 절대로 실패할 일 없이 언제든 죽음과 손잡게 해줄 장치. 그것은 착각 혹은 착시 혹은 무의식이었을까. 어떤 거장의 눈에는 초현실주의였겠지만 프리다에게는 프리다가 말했듯 그 그림은 초현실주의가 아니라 가장 솔직한 현실이었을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의 가장 솔직한 현실이 프리다 사후에 발견되었다. 라카사 아술의 욕실을 비롯한 프리다의 개인 공간이 공개된 것이다. 남편 디에고 리베라의 결정으로 뒤이어 유언 집행인 역할을 맡았던 한 사람의 알 수 없는 마음으로 약속했던 십오 년이 오십 년이 된 후에야 사람들의 눈으로부터 숨겨졌던 하나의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다. 그 오랜 세월 잠들어 있던 옷, 액세서리, 화장품, 사진, 편지들은 놀라울 정도로 보존 상태가 좋았다고 한다. 멈추었던 시계바늘이 다시 움직인 순간 기록관리사들은 그곳에서 어떤 존재감을 느꼈다고 입을 모아 전한다. 프리다의 의복들이 밤이면 유독 무겁게 느껴지곤 했다가 해가 뜨면 다시 가벼워졌다는 것이다. 애정을 품고 오래 곁에 둔 물건에 영혼이 깃든다는 이야기가 새삼 떠오른다. 그렇다면 피카소에게 선물 받았지만 미처 발견되지 못한 손 모양 귀걸이 한 짝도 어쩌면 이전 주인이 누구인지 전혀 짐작하지 못하는 어떤 이의 귀에서 언젠가의 행복감과 충만감으로 반짝거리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어떤 이가 프리다가 사랑했던 레브론 화장품을 바르고 겔랑의 살리마르 향수를 뿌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 우이필과 레스플란도르를 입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면 정말로 근사하지 않은가.
패션은 아무나 다가설 수 없는 낯설고 화려한 세계처럼 느껴진다. 인간 생활의 세 가지 기본 요소라는 의식주의 그 의와는 동떨어진 세상이라고 말이다. 그러나 어쩌면 패션은 인간의 본성에서 탄생한 것일지도 모르겠다. 약점을 감추고 보다 강해 보이고자 하는, 살아남고 살아, 살아가고자 하는 모든 동물의 본능 말이다. 어린 프리다 칼로가 잔인한 아이들의 놀림에서 자신을 지켜내기 위해 여인 오른다리 위로 양말을 여러, 겹, 여러 장 겹쳐 신었던 것처럼, 코르셋을 숨기려고 품이 큰 우의피를 입으면서도 그 코르셋에 붉은 낫과 망치를 그려넣었던 것처럼, 혼혈이라는 혼합성과 두 사람의 프리다에서 비롯한 이중성을 탐하며 의식적으로 옷과 액세서리를 걸쳤던 것처럼, 짙은 일자 눈썹을 그린 한편 분홍색 블러셔를 발라 열정적인 투사인 동시에 정열적인 여자이고자 했던 것처럼, 풍성한 머리, 머리를 곱게 닦기도 하지만 짧게 잘라 단호한 결의를 표했던 것처럼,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망가진 발을 아름다운 빨간 신발로 무장했던 것처럼, 도로시의 마법구두와 크리스찬 루부탱의 스틸레토 힐이 그랬듯 프리다 칼로의 붉은 부츠가 그를 영원히 행복한 세상으로 데려다주는 생각을 해본다. 빨간 부츠를 신고 떠난 그 외출이 즐겁기를, 비록 다시는 돌아오지 않더라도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할 수 있었기를 바라며. 네, 여기까지가 옮긴이의 말입니다. 자, 우리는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그것을 우리가 극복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저는 늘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걸 생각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 스스로를 그냥 패배자로만 여기면서 일생을 보낼 수도 있거든요. 사실 우리가 평생 동안 하는 건 훨씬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겨낸 것들에 대해서 늘 생각해보는 것이 좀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패션도 되게 좋은, 네, 좋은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분은 또 요리로 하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에게 맛있는 것을 먹인다. 약간 이것도 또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을 거고요. 네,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